추운 겨울 저녁, 오늘은 뭘 먹으면 좋을까요? 저녁 재료는 안에 보물 창고에 숨겨놨답니다. 뭐가 어디 들어있을까요? 구경 한번 해볼까요? 저거 장아찌를 많이 담아놓는 편이거든요. 음... 네. 미역 장아찌. 새미역이라고 초장 찍어먹는 미역 있잖아요. 좀 두꺼운 거. 새콤달콤하게 담근 이 집의 별미, 미역 장아찌. 오 처음 봤어요 이거는 처음 인삼 장아찌. 오 식초와 설탕물에 하루 정도 재워놨다가 간장이랑 끓여서 담는 거예요. 육영근 인삼으로 담근 건강 만점 인삼 장아찌. 그리고 마지막 장아찌의 어, 끝판왕이 이런요? 등장했습니다. 이게 번복으로 담는 걸 되게 좋아해요. <laughs> 귀한 거는 그냥 예쁜 병에다 담기도 하지만 한 통에 여러 가지 담는 거. 모두 있는 모든. 모두 있는. 그다음에 이제 뭐 케일 장아찌, 오, 무청 오, 장아찌, 돼지 감자. 케일 무청 돼지 감자 방풍 나물 샐러리까지 밥한 그릇 뚝딱 하겠는데요. 자기앞채만 줘봐. 저녁은 내가 맛있게 해줄게. 아 진짜? 어. 야, 아아까운 소리다 아아아아아아아 저녁 메뉴는 시내기 닭아음탕이예요 음, 아, 맛이 한층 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이아아아아쫄깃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이 이게 어느 정도 익으면 무청을 찔리게 넣으면 돼요. 어, 다른 야채도 다른 야채는 오늘 안 들어갈 거예요. 정성 가득 아내표 저녁 밥상이 완성됐습니다. 이야... 백만 버도 맛소금. 고기 먹을 줄 아네? <laughs> 고기도 요리 해본 사람이 더잘 먹는다고 했었나요? 먹는 것도 만점인 남편. 아, 안 먹어봤어. 아, 내가 오늘 처음 꺼내는 거야. 귀한 인삼 장아찌 오늘 처음 맛본다는 남편. 원래 이거 풍에 드시는 거 아니에요? 평상시에 장아찌가 정육점 게임장에 담아놔도 우리가 먹는 거는 삼 분의 일도 안 되는 것 같아. <laughs> 그래요? 대부분 다 퍼주지. <웃음> 아, <웃음>